가천대에서는 많은 가천맨들이 각자만의 전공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진정한 가천맨들은 도서관 이용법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있죠. 가천대에는 중앙도서관과 전자정보도서관이 있습니다. 전자정보도서관은 접근성이 좋아 쉽게 갈 수 있지만 중앙도서관은 그렇지 않죠. 한번 가볼까요? 정문에서 올라와 가천관 앞을 지나갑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 언덕이. 언덕을 올라 교육대학원 앞을 지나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운동 삼아 걷기에는 아주 좋네요. 하지만 좀 더 편리하게 가길 원한다면 가천대의 명물 무당이를 타시면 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자, 출발! 교육대학원 앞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앙도서관으로 조금만 더. 확실히 금방 오네요. 그럼 전 도서관을 이용하러 가겠습니다. 모바일 학생증 출입증 하나면 도서관 출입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검색대를 이용하면 원하는 책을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존가치가 높은 1층 도서의 경우 사서에게 알려주면 사서가 친절히 가져다 줍니다. 도서대출 역시 모바일 학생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반납을 할 땐 이렇게 무인 시스템까지 이용할 수 있네요.
그리고 중앙도서관에는 다양한 열람실이 있는데요. 노트북을 사용하며 공부할 수 있는 노트북 열람실, 친구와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나눔 열람실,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탐구 열람실 등이 있습니다. 지하 1층에는 피로가 쌓인 가천맨들에게 휴식과 음식을 제공하는 매점과 카페, 복사실 등의 편의시설이 있네요. 이제 저의 존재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군요. 이곳 전자정보 도서관은 알면 알수록 활용도가 높아지는 곳입니다. DVD를 볼 수도 있으며 컴퓨터로 동영상 강의, 정보 검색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어플을 통해 스터디룸을 예약하시면 그룹 스터디룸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도서관에는 카페 분위기의 스터디 공간 유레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기도, 모니터를 이용해 정보를 나누기도, 스터디룸을 이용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예절을 지키지 않는다면 제거의 대상이 됩니다.